자, 지금 우리가 한 45만원 정도 지금 손절을 해놓고 있는데요. 손절 안 해도 될 걸 지금 손절을 했는데 다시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지금 매도존이죠. 자, 매도존. 예, 다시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자, 매도로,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쭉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 정도에서 일단 익청을 해놓고 계좌를 플러스로 시켜놓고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예, 지금 5개만 지금 익청이 됐나요? 자, 현재 5개만 익청이 되었습니다. 아까 저 5개만 익청이 됐는데 다시 올라오네요. 자, 여기서 자, 익청하면서 자, 계좌를 일단은 플러스로 만들어 놓고 자, 그 다음을 생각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참 장시간 시간 끄네요. 예, 그렇게 해서 자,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었습니다. 자, 수익 참 많이 냈죠, 그죠? 35,000원 벌었네요. 우리가 여기서 이 매수를 참 잘 봤는데, 이 매수를 참 잘 봤죠. 요게 이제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었는데 잘 봤는데 너무 심하게 밀어버리니까 올라올 때 그냥 손절을 줬어요. 손절을 한 얼마요? 한 60, 한 50만 원이던가요? 아, 그것도 잘 참아냈죠. 그래서 올라올 때 그냥 손절을 주고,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매도존에서 우리가 요 매도존에서 여기서 진입을 했죠. 요 매도를 진입해 가지고 아주 장시간 동안 끌었지만서도 결국에는 계좌를 갖다가 이렇게 플러스로 만드는 힘도 수급이죠. 근데 이 녀석이 지금 자꾸 올라오니까 그냥 풀었어요. 빠지면은 요 라인 아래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데, 오늘 또 이 녀석이 지금 훼방꾼이죠. 훼방꾼. 그렇게 해서 자, 일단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방금 자, 매수로 진입이 됐죠. 매수로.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방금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직전 저점에서 요거 하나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를 해서 자, 싸우면 됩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매수는 싸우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죠. 예, 올라오면은 첫 번째 진입 가격에다가 자, 익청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것을 첫 번째 가격에다가 첫 번째 진입 가격에다 익청을 합니다. 익청 꽃놀이표죠. 자, 익청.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추가할 수 있고, 추가한 것은 요렇게 자, 익청을 했습니다. 쭉쭉 올라오죠. 예, 뭐 수급도 지금 고점을 뚫고 쭉쭉 올라옵니다. 그럼 우리는 저 위에 직전 고점을 보고 자, 익청을 준비합니다. 자, 수급도 좋고 뭐 충분하겠네요. 자, 수급이 쭉쭉 올라와 주죠. 자, 이것이 바로 수급 매수의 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매수를 추가할 수 있고, 여기서 추가는 물타기가 아니죠. 추가한 것은 익청. 그렇게 함으로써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가는 전략이다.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 예. 자, 그렇게 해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55만 2천원. 자, 이렇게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거는 지금 여기를 맞추면은 요 아래가 다 이렇게 매수존이죠. 이렇게 매수존. 매수존인데 요 매수존은 요 수급이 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쌍매수존이 되죠. 쌍매수존. 예, 수급 매수의 쌍매수존. 아, 그래서 제가 요 고점에서 끌으려다가 이 고점까지 조금 더 요렇게 수익을 조금 더 냈고, 잘하면은 다시 요 고점을 뚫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